어, 근데 소장님, 여기는 뭐예요?
아, 이거는 방음벽입니다.
이게 벽이라고요?
네.
잠깐만요. 아, 무슨 벽이 세 뼘이 되는데 이게
예, 총 오십오 센티미터가 들어가고요.
오십오 센티미터요?
네네. 그 그냥 좀 스탠다드 한 겁니다. 이거보다 더 많이 더 두껍게 할 수 있는데 여기 공간이 협소해서 최소로 한 게 이겁니다.
이게 최소라고요?
네네.
야, 그, 제가 지금 보기에도 보통 벽을 석고보드라고 하는 걸로 이렇게 벽을 만들잖아요.
예. 가벽, 이제 가벽이라고 그러는데 총 여덟 장의 석고보드가 들어갔고요. 그 석고보드가 요, 네.
아, 석고보드가 어디 있는지 좀 짚어주시겠어요? 잠깐만, 손 좀 내려서, 내려서. 예.
석고보드가 요거에 차음 석고보드라는 석고보드고요.
예.
예, 그 안에 차음 시트가 들어가고요. 그리고 여기에 그 글라스 울이 이렇게 양쪽으로 들어가고요. 그리고 이쪽 벽에는 요거 보시면 이게 벽체 방진기래요.
아,
이게 벽과 벽 사이에 음이 전달되는 걸 막아주는 역할을 합니다.
아, 그게요.
네. 그래서 이 벽체 방진기를 계속 쭉 해서 이렇게 벽을 쳐, 다시 또 쳤죠.
와, 그러면은 이게 도대체 지금 석고가 여덟 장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그리고 벽 두께가 오십오 센티미터.
오십오 세 오 센티미터. 네.
그러면 보통 이 정도로 공사하면은 진짜 밖에서 얘기하는 거 전혀 안 들리겠네요.
어, 그걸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. 저희가 요 정도의 벽을 가지고도 어, 일반 벽, 저 보통 녹음실에서 기준에 한 육십 센티미터 이상의 벽을 의 효과를 내려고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.
아, 아, 근데 벽으로만 끝나는 게 아니고 아까 말씀하셨던 바닥까지 천정도요?
바닥, 천정, 천정도 그렇게 했죠.
아, 정말 대, 대단하시네요. 이거 진짜 완성되시면 꼭 한번 안에서 소리를 한번 질러봐 주세요. 제가 밖에서 한번 <laughs> 들어볼게요.
네, 알겠습니다.
소리가 진짜 안 들리는지.
네, 소음 테스트 같이 한번 해보시죠.
아, 그- 정말요 기대되네요.
네.
그러면 다음에 또 찾아뵙는 걸로 하시고 인사해 주시죠.
네, 안녕히 계세요.
네.